착한 사람도 자기 편이 필요합니다. 착한 사람은 늘 남의 입장 먼저 생각합니다. 쟤도 사정이 있겠지. 내가 조금만 더 참으면 되지. 그렇게 배려하고 이해하고 스스로를 계속 뒤로 밀어놓습니다. 그런데요, 마음이 너무 지치면 어느 순간 이렇게 말하게 돼요. 나는 왜 항상 혼자서 감당해야 하지? 그때 필요한 건 긴 조언도 조용한 위로도 아닙니다. 넌 잘못한 거 없어. 이제 너도 내 편 좀 들어. 이 한마디가 그 사람을 살립니다. 착한 사람도 자기 편이 필요합니다. 가끔은 그 편이 당신이면 좋겠습니다.